산책하기 딱 좋은 토요일 아침, 우리 산책할래요? 부산 MBC가 밀락동에서의 추억을 뒤로하고 범일동으로 사옥을 이전한 지 이제 2달이 돼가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건 유동인구가 아닐까 싶어요. 이곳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그걸 정말 크게 느꼈던 게 7월 첫째 주였는데요. 이 범일사옥 이전 기념 부산 MBC 특집 공개 방송이 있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발걸음을 멈춰서 차분하게 들어주시더라고요. 반면에 아쉬운 건 바다입니다. 밀락동에 있을 땐 광안리가 보이는 방송국이었었거든요. 이 햇빛이 바다를 비추고 에메랄드빛 바다 위로 윤슬을 볼 수가 있었던 방송국이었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유동인구가 많은 이 원도심에서 파도 소리보다 힘있고 정겨운 여러분의 목소리를 직접 더 가까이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범일동에서 함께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78번째 산책, 우리 산책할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서정무입니다.
부산에 다시 없을 대단지가 온다.
4488세대로 규모는 초특급. 최고의 아파트 브랜드가 만나 클래스는 최상급. 모든 것이 역대급. 대연 DIL.
분양문의 051-954-4488 롯데건설 HDC 현대산업개발.
우리
산책했어요.
네, 날이면 날마다 오는 코너는 아닙니다. 우리 산책했어요. 5주차가 있을 때 찾아오는 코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 김예지 리포터, 김지현 리포터 두 분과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포터 김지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현 씨는 우리 산책했어요 처음 출연이시네요.
네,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함께하게 되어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네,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사이에 사실은 부산 MBC가 범일사옥으로 이사를 했고요. 이제 2개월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시간이 참 빨리 흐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분은 범일사옥으로 오니까 어떠신가요?
저는 처음에는 아무래도 이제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익숙하지 않아서 예전 사옥이 그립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덧 적응을 좀 한 것 같아요. 오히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뭐 도시고속도로도 바로 앞에 있고 하니까 오히려 거기 내리면 금방 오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는 좀 이 좋은 시설에 적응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군요. 지현 씨는 어때요?
저는 여기 오면서 좀 더 더워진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은 옛날에는 밀락동 앞에서 바다 광안리 싹 보이고 좀 마음도 시원해지고 그랬는데
네.
네.
범일동 오면서 굉장히 도심 한복판이더라고요. 주변에 뭐 시장도 있고 막 귀금속 상가도 있고 그래서 아 뭔가 아 도시다, 좀 덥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게요. 저희도 이렇게 느끼는데 사실 이 동네에 부산 MBC가 갑자기 이사가 와서 이제 범일동에 사시는 분들도 이게 뭐지? 이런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시간에 이 좀 범일동의 달라진 분위기 그리고 저희가 이사를 와서 공개 방송을 또 했단 말이죠. 그때 현장의 좀 생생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네, 우리 부산 MBC 범일사옥 이전을 맞이해서 부산 MBC 인기 라디오 프로그램들이 총출동했었어요. 지난 7월 3일부터 7월 6일까지 나흘간 범일사옥 맞은편에 있는 부산 시민회관 야외광장에서 공개 방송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사실 이전까지는 비가 오지 않을까 정말 노심초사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튿날에 좀 잠시 비가 내린 것 말고는 아주 쨍쨍한 날들이어서 다행이었는데 마치 우리 부산 MBC 범일시대 앞날이 좀 짱짱할 것이라고 예견해 주는 듯 했습니다. 그럼 잠시 그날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고 오실까요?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맹구 아니고 남진 씨 맞죠? <laughs> 드디어 부산 MBC 집들이 날이 왔습니다. 저희가 한상 정성껏 차려봤으니까요. 여러분께서는 지금부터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부산 MBC 범일사옥 맞은편 부산 시민회관 광장 특설 무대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부산 MBC 창사 64주년 범일사옥 이전 특집 정이 많은 오만 사람들과 범일동으로 가음 지금 출발합니다.
이제 정말 여름이 됐지만 그때도 참 많이 무더웠었거든요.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도 공개 방송 와서 즐겨주셔가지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맞아요. 저희 셋 다 그 지들끼리 노래방이라고 해서 노래 경연 대회도 나갔잖아요.
네.
사실 수려한 실력도 아닌데 많은 분들이 정말 박수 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모습이 감동이었거든요. 그만큼 시민분들이 좀 우리 부산 MBC를 많이 사랑해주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많이 느꼈습니다.
네. 공개 방송을 예전에는 그래도 좀 분기별로 했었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공개 방송이었고 그리고 사옥 이전 특집 방송이었기 때문에 저희에게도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공개 방송 전에는 많이 오실까 이런 걱정했었는데 그래도 생각 이상으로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부산 MBC를 오랫동안 사랑해준 애청자분들부터 지나가다가 들린 분, 또 동네 주민분도 계셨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MBC 64주년 축하할 겸 겸사겸사 좋아하는 가수 미기 씨도 보러 왔고 좀 응원하러 왔습니다.
제가 막 며칠 동안 기다렸습니다. 딸이랑 사위랑 같이 왔습니다.
네, 이렇게 또 공개 방송 보러 오셨는데 어머님도 혹시 MBC 애청자신가요?
네, 직장에 있는데 점심시간 되기 전에 12시 되기 전에 밥 먹고 와가지고 항상 듣고 있습니다.
아, 찐디 실제로 보니까 좀 어떠세요?
너무 이쁘고 너무 날씬하고 TV 보는 거하고 다른데요.
외근 나와서.
아, 외근 약간 땡땡이.
네. <laughs> 저희 외근 나갈 때마다 항상 뭐 라디오를 많이 듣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정희 이것도 듣다가 그 공개 방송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월요일도 한번 들렸고 오늘 또 온 거예요.
그럼 정오의 희망곡 주파수가 뭐죠?
89.9.
아, 88.9.
8.9.
아, 약간 틀렸네요. 네.
지금 3일 연속으로 왔습니다. 내일까지 하니까 내일까지 올 계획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출연진들 리포터, 아나운서, 방송인 다 보고 싶어가지고 이런 기회가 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정 조정하고도 지금 계속 무조건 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진짜 설레게 왔거든요. 저희가 이제 집이 영도에서 네, 오늘만을 기다리면서 달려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또 어머님하고
남편. 네.
같이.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고 집사람 따라왔는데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연예인 본 듯이 신기하고 정말 좋습니다.
라디오 계속 듣다가 소식 듣고 왔습니다. 너무 궁금했는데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러게요. 라디오는 사실 듣는 매체이기 때문에 방송하는 사람들을 볼 일은 잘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진행하는 사람들을 봐서 소통할 수 있어서 좋았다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네, 평소에 자주 듣던 라디오 진행자가 눈앞에 있으니까 정말 연예인을 보는 기분이었다 이런 분들도 계셨고요.
네.
다 녹음으로 하나하나 담지는 못했지만 뭐 다들 실물이 낫다면서 칭찬도 많이 해주셨거든요. 특히 서정무 아나운서 잘생겼다고 얘기해준 분들도 정말 많았거든요.
네네.
네, 근데 딱 녹음기가 꺼져 있을 때라 가지고 직접 담지를 못했어요.
예지 씨 말도 더듬는 게 굉장히 좀 그러네요.
<laughs>
네.
네, 일부러 끈 건 아니에요.
아, 네.
네, 이렇게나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이렇게 한 번씩 공개 방송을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요. 저희도 전화나 문자로만 청취자분들과 소통하다가 실제로 이렇게 만나뵈니 오랜 친구를 만난 것 마냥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네, 그때는 좀 우리 산책할래요도 공개 방송에 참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북 콘서트 겸 하는 좀 그런 공개 방송을 머릿속으로만 상상 몇 번 해봤어요.
네. 기대할게요.
<laughs>
<laughs> 어쨌든 우리 부산 MBC 64주년을 맞아서 범일시대를 열었는데요. 64년이란 긴 시간 역사가 살아 숨쉬는 부산을 대표하는 방송국인 만큼 우리 부산 MBC에 대한 시민들의 애정 또한 남달랐는데요. 또 정오의 희망곡 오후만세 팬분들이 정말 정말 많이 찾아주셨습니다. 왕애청자분들 대거 모였는데 매일 하루 종일 MBC만 듣는다는 분들이 꽤나 계시더라고요.
MBC의 오후만세하고 정오의 희망곡도 자주 듣습니다. 옛날 그 노래가 참 좋은 건 오고에 저 진행하시는 분들 마음에 들고 항상 응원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자주 듣고 있습니다.
저는 부산 MBC 정오의 희망곡을 20년 넘게 들었어요. 저는 출산하러 가는 날에도 들었고 출산했을 때도 들었고 지금도 아이들하고 낮에 같이 있으면 같이 듣게 되거든요. 떠날 수가 없네요. <laughs> 어떻게 보면 이게 지방에서 하는 라디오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사회자가 바뀔 때마다 그 기대에 부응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 라디오 스튜디오 직접 출연도 해보고 공개 방송도 많이 구경하고 그랬습니다. 저는 항상 정오의 희망곡을 많이 듣는 편이에요. 점심시간 때 나를 할 때 들으면 신나는 곡도 나와가지고 뭐 기분도 좋고 그날 오후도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정오의 희망곡 팬이 된 지 얼마나 되셨어요, 혹시?
25년 넘었어요.
25년.
네, 고등학교 때부터 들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나운서가 10명 이상 바뀌었죠. 그건 다 아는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95.9 애청가인데 피드키즈 해가지고 팬스타 크루즈도 가본 적도 있고 집사람하고 뭐 최근에는 좀 그 성과를 많이 못 내가지고 치킨으로. 예.
아, 그래서 그럼 오후만세 애청자, 정오의 희망곡 애청자가 두 분이 이제 부부신데 그러면 특히 95.9 오후만세를 좀 더 들으시는 이유는 혹시 뭔가요?
일단 바로 직접 참여가 가능하고 문자로 하면 조금 간접적이라서 그런 것보다는 직접 참여하는 거를 더 선호하고 상품이 95.9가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야, 20년, 25년 이렇게 쭉 팬으로 지내셨다는 분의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정말 많은 진행자가 거쳐갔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관심, 사랑 주고 계시는 청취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출산을 하러 가는 길 참 정신이 없을 때잖아요. 그런데도 우리 부산 MBC 라디오를 들으면서 아, 출산을 하러 가셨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네, 그 와중에 상품이 푸짐해서 좋다라는 이 솔직한 말씀 남겨주시는 애청자분도 계셨어요. 상품 제일 중요하죠.
아, 중요하죠.
네.
네, 어쨌든 어떤 이유로든 앞으로도 부산 MBC 더 사랑받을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산 MBC가 다소 멀게만 느껴졌던 이 민락동을 벗어나서 범일동으로 한결 가까워진 느낌이 든다면서 많은 시민들이 반갑게 맞아줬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아, 우리 집이 바로 옆이라 가지고 그래서 댕기면서 이거 프랭카드 붙였는 거 보고 재밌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집 옆에 있으니까 좋죠. 좋고 우리 집값이 좀 더 안 올라가겠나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MBC가 이거 좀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민락동 어떻게 보면 외곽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지금 인프라가 잘 돼 있잖아요. 뭐 주변에 뭐 커피숍이나 카페도 가기 쉽고 편리한 것 같아요. 또 도시 중심에 있으니까 지하철이든 뭐든 오기도 편하고 이상한 길을 잘한 것 같아요.
아니, 민락동에 있을 때는 이제 이렇게 해도 갈 수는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가까이 있으니까 너무 좋았고, 네, 또 여기 또 주변에 많은 발전이 될 것 같아서 좋습니다.
회사 근처라 가지고 너무 이제 자주 볼 수 있어서 기쁩니다.
부산 MBC 자체가 원래는 중앙동 쪽에 있었잖아요. 거기 있다가 광안리 갔다가 여기로 온 건데 사실 광안리 있을 때보다 여기 오니까 인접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또 아이들하고 왔다 갔어요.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민락동에 있을 때는 접근성이 좀 떨어졌었는데 범일동에 와서 가장 좋은 게 접근성이 좋아졌다인 것 같거든요. 앞으로 저희 부산 MBC 조금 더 친근하게 가깝게 여겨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범일동으로 좀 자주 놀러 오세요. 끝으로 범일시대를 맞은 부산 MBC를 향한 시민들의 메시지 들어보시죠.
앞으로 좀 좋은 방송하고 예, 부산 시민을 위해서 하는 것도 좀 많이 좀 홍보해 주시니까 감사하겠습니다.
더욱 가까워져서 너무 좋고요. 공개 방송도 이렇게 많이 자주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MBC가 중앙동 있을 때부터 팬인데 민락동에 거쳐서 북항의 중심 범일동으로 옮기셔서 축하드리고 날로 발전하는 MBC 되기 바랍니다.
MBC가 계속 잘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시민들에게 조금 다가갈 수 있는 위치도 조금 더 대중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다가가는 방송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부산 MBC에서 하는 그런 다채로운 방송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TV 프로그램 같은 게도 조금 부산에 관한 것들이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관광지뿐만 아니고 이제 부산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취들 있죠. 부산에 사실상 지금 여행을 오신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사실상 아이들하고 갈 수 있는 곳들을 좀 소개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우리만 아는 그런 꿀팁들을 소개해주는 부산 MBC 범일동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부산 MBC 청사 24주년 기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부산 시민을 위해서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지금처럼 다들 꾸준하게 즐겁게 그냥 일상 얘기를 더 들려줬으면 좋겠어요. 축하합니다. 더 많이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MBC가 범일동으로 옮긴 거 축하드립니다.
범일동에 MBC가 옴으로써 더 범일동이 활기차고 좋은 것 같아요.
MBC 범일동으로 온 것을 축하합니다.
네, 이렇게 시민분들의 목소리를 하나하나 귀담아서 듣고 기대에 부응하는 부산 MBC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지현 리포터가 만나고 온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 이번에 바다를 다녀오셨죠?
네, 여름하면 바다, 바다하면 부산이죠. 저는 여름을 맞아 광안리 해수욕장에 다녀왔습니다. 이 길었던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해수욕장에 놀러온 가족, 친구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이번 여름 비가 너무 많이 왔어가지고 해수욕장을 많이 안 가셨다가 이 비가 끝나고 나니까 바로 폭염이 찾아와서 막 전국 유명 해수욕장, 계곡 사람들이 참 많이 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산의 자랑 광안리 해수욕장은 어떻습니까?
네, 역시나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나 타지에서 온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이 부산 시민들도 광안리에서 바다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특히 광안리 해수욕장은 바닷가와 카페, 음식점이 가까이 맞닿아 있고 밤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광안대교라는 볼거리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광안리 해수욕장을 찾더라고요. 이 부산에는 광안리 해수욕장을 비롯해서 해운대, 송정, 다대포 등 정말 많은 해수욕장이 있잖아요. 두 분은 가장 좋아하는 바닷가가 있다면 어디일까요?
저는 뭐 바다라면 다 좋긴 한데 뭐 송정이나 청사포 이런 곳에 좀 추억이 많긴 합니다. 네. 예지 씨는 어때요?
저는 좀 사람이 너무 많은 곳보다는 한적한 그런 곳들을 좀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해수욕장도 그나마 사람이 좀 많이 없는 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곳인 송정해수욕장, 좀 한적하게 걷기 좋고 사색하기 좋은 그런 곳이라 생각해서 송정해수욕장 좋아합니다.
네, 저는 이 낮에는 해운대 해수욕장의 윤슬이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고 밤에는 광안대교 불빛이 참 예쁜 것 같은데요. 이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시민들을 만나서 어떤 이유로 부산, 특히 광안리 해수욕장을 찾게 되었는지 듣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서울에서 놀러 왔어요. 제 친동생이랑 같이 왔는데, 이제 동생이랑 해외는 좀 너무 힘들 것 같고, 국내 중에서 좀 휴가 분위기 좀 낼 수 있는데 어디 있을까 생각하다가 부산에 오게 되었습니다. 해운대 쪽에 숙소 잡아서 해운대 쪽에서 좀 놀다가 광안리도 구경하려고 오게 됐어요.
아, 여름 휴가를 맞이해서 원래는 그 여름 휴가비로 해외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해외여행이 극성수기다 보니까 비용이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비교적 좀 저렴하다고 생각돼서 이번에 저희 장인 장모님하고 처제하고 이렇게 가족 여행으로 이렇게 오게 되었어요.
아, 저 이번에 회사에 휴가 내가지고 여름 휴가 차 여행 왔습니다. 저 지금 친구랑 둘이 놀러 왔어요. 해운대 어제 갔다 왔고 오늘이랑 내일 이제 광안리에서 놀 예정입니다. 제가 아직 광안대교를 한 번도 못 봐가지고 광안대교를 일단 먼저 제일 보고 싶고요.
너무 요즘 덥고 하니까 저희 애들도 또 방학이고 해가지고 가까운 해수욕장에 놀러 왔습니다. 지금 저희 김밥 사와가지고 먹고 여기 사실 광안리 회를 먹어야 되는데 애들 있으니까 회는 못 먹고요. 그래서 애들 먹이려고 김밥 사와가지고 여기 지금 돗자리 깔고 먹고 있는데 너무 덥네요.
네, 서울에서 여름 휴가차 부산에 오신 분도 있고 부산에 살고 있는데 아이들과 함께 광안리 소풍을 나오신 분도 있었습니다. 자, 뭐 관광객, 현지인 가릴 것 없이 사랑받는 해수욕장들이죠.
네, 맞아요. 그리고 여행을 온다면 그날 먹었던 음식들과 함께했던 사람, 그리고 들었던 노래들이 또 추억을 만들기도 하잖아요. 저는 가장 기억 남은 광안리 해수욕장이 중학교 때 수학여행으로 부산을 왔었는데 아직도 그때 친구들이랑 처음 부산 바다를 보고 막 "와, 바다다!" 이렇게 외쳤던 기억, 그리고 그 당시 들었던 노래가 떠오르는데 두 분은 해수욕장 하면 떠오르는 기억이나 추억 있을까요?
저는 광안리에서 그 SUP 많이 했어가지고 SUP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
저는 어릴 때 그 뭐 이모랑 어머님, 아버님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친척들이랑 돗자리 펴고 그렇게 놀았던 기억이 많이 나요.
네.
저녁에 그렇게 돗자리 깔고 놀던 분들 굉장히 많았거든요.
맞아요.
지금은 또 불꽃놀이 이거 금지돼 있긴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모습도 좀 어떻게 보면 추억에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네, 시민분들도 이 부산에 대한 또 광안리에 대한 추억과 기억에 남았던 음식들이 정말 다양했는데요. 함께 듣고 오시죠.
광안리 하면은 예전에 남편이랑 연애할 때 이렇게 광안리가 야경이 엄청 좋잖아요. 그래서 광안리 그 광안대교 밤에 불빛 보면서 데이트했던 거 기억이 나고, 그리고는 또 애들이 생기고 나서는 애들 데리고 놀러 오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모래놀이도 하고 또 이렇게 깊이는 안 들어가도 물에 또 발도 담글 수 있고 또 광안대교 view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음식점 같은 것도 이렇게 가까이 있어가지고 저는 다른 데보다 여기가 좋더라고요.
아, 제가 원래는 이제 바닷가에 가서 여름에 바다 수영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부산에는 스노클링 할 수 있는 곳을 제가 아직 못 찾아서 올해는 부산에서 그 서핑을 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바닷가에서 서핑을 했었거든요. 단체로 가족들 전부 다 하려고 했는데, 장모님이랑 처제는 무섭다고 못 해가지고, 그 장인어른이랑 와이프랑 저랑 이렇게 셋이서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타이밍 맞추는 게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한 번만에 일어났거든요. <laughs> 그리고 와이프는 좀 어려워했었고, 장인어른은 좀 운동신경이 있으셔가지고 금방 배우시더라고요. 너무 이번에 뭐 새로운 경험이었고 재밌게 놀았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회를 못 먹어가지고 <laughs> 못 먹어서 해산물을. 아까 광안리 여기 뒤쪽에서 그 동생 친구가 데려가준 고깃집이 있는데 분위기도 되게 좋고, 맛도 있었어요.
네, 이렇게 결혼하기 전 남편과의 데이트를 했던 추억, 또 하고 싶은 액티비티, 먹었던 음식 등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와 추억을 안고 있는 부산입니다. 또 부산의 여름은 다른 도시에 비해서 정말 습하잖아요. 저는 그래서 습할 때 그냥 물에 들어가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송정해수욕장에서든 서핑을 하고 이런 액티비티를 즐겨 하는데요. 다가오는 여름, 각자만의 더위를 나는 법이 있을까요?
저는 최대한 많이 다니지 않는 것 같아요.
아, 가만히.
네, 여기서 좀 뭔가 제 성격이 드러나는 것 같기도 한데 어딜 많이 다니기보다는 집에 있거나 혹시나 약속이 있다 해도 미리 딱 시원한 장소를 생각을 해놓고 그냥 바로 그 장소로 이동을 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실내에 계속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사실 뭐 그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저도 막 20대 때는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이 자외선이나 막 이런 거 계속 받으면 좀 약간 늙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외선 해롭죠.
그래서 저도 실내에 있는 걸 선호하고 있어요.
네.
네, 부산 시민들도 이 자신들만의 여름을 나는 방법이 다양했는데요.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집에서 선풍기, 아니 요즘 선풍기 갖고 안 되고 에어컨 틀어놓고 수박 잘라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예능 프로그램 보면서 그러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나오면 사실 조금만 여기 있다가 저희도 카페 갈 거거든요, 지금. <laughs> 네, 들어가게 되니까 결국에는 집에서 그냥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사실 그 계절을 제일 즐기려면은 제철 음식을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과일 중에 수박을 되게 좋아해서 수박을 한 3, 4일에 한 통씩 <laughs> 먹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수박 먹으면은 되게 시원하고 갈증도 해소되고 그렇기 때문에 제철 과일인 수박을 많이 즐기시는 게 여름을 잘 즐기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선은 날이 더울 때는 딱 샤워하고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시원한 수박 먹는 게 아무래도 가장 좋죠. 그런데 뭐 그 바닷가나 뭐 계곡 같은 데 물놀이 가는 것도 뭐 재밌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워터파크 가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laughs> 모래도 없고 그냥 쉴 수 있을 때 쉴 수 있고 그냥 거기도 인공 파도가 있으니까 재밌더라고요. 놀이기구도 있고 그래서 뭐 워터파크 가는 게 저만의 여름을 가장 재밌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 무서운 영화 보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더울 때 이제 집에서 침대에 누워서 이불 목 끝까지 덮고 에어컨 킨 다음에 좀 공포 영화 보는 거를 좋아하고요.
음.
심야괴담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자주 보고 있어요.
아.
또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저는 요즘에 좀 몸 보신 겸 그 여름을 이겨내기 위해서 뜨거운 보양식 위주로 힘이 없을 때마다 챙겨 먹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더운 여름에는 집에서 좀 시원하게 있는 게 가장 좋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름에 뭐 수박이나 삼계탕 같은 보양하는 시원한 음식 이런 것들 좀 먹으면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역시 수박, 시원한 수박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수분 보충하기 참 좋은 게 또 수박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께서 여름만 되면 그렇게 열무 김치를 많이 사오세요. 그래서 집에서 가스레인지 켜고 하면은 진짜 덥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간단하게 그냥 열무국수 이렇게 말아서 주시기도 하고 열무 비빔밥 해주시기도 하는데 그렇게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
음. 음.
저도 역시 냉면을 좋아하고요. 또 며칠 전에 여름을 맞아서 야심차게 복숭아를 사서 먹었는데
오, 야심차게.
네.
실패했어요. 너무 맛없는 복숭아가
<gasps>
<gasps> 아이고.
당첨돼서 다음에 한번 맛있는 걸로 골라보려고 하는데 이 맛있는 과일 고르는 게 참 어렵지만 여름철에만 즐겨 먹을 수 있는 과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철 과일 골라 먹으면서 여름 나려고 합니다.
맞아요. 여름하면 뭐 수박, 복숭아, 참외가 생각이 나는데 겨울에는 또 딸기, 귤, 사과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바다도 여름바다와 겨울바다가 굉장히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이제 막 활기찬 바다라면 이 겨울바다가 주는 그 적막하지만 고요하지만 뭔가 감성 물씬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저도 그래서 겨울바다를 좋아하거든요. 두 분은 어떠십니까?
저도 겨울바다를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은 게 원래 더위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기도 한데 또 겨울바다만의 어떤 그 조용한 분위기를 좋아해서 네, 겨울바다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름바다를 더 좋아하는데요. 서울에서 자라서 그런지 여름바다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겨울에는 발이 시려워서 못 들어가잖아요.
발이 시려워 꽁. <laughs>
<laughs> 네, 저도 광안리를 찾은 시민들에게 여름과 겨울바다 중 어떤 게 더 좋은지 물어봤는데요. 함께 듣고 오시죠.
저는 겨울 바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고 날이 너무 덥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몸에 열이 좀 많아가지고 겨울 바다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여름 바다를 선택할 것 같은데 제가 해수욕도 좋아하고 또 스노클링 같은 그런 액티비티를 하는 것도 좋아해서 여름만 되면은 이제 바다 수영을 하기 위해서 여름 바다를 자주 찾는 편입니다. 저는 겨울 바다가 더 좋은데요. 여름 바다는 너무 습하고 너무 더워서 사실 즐길 수가 없더라고요, 좋게. 그래서 겨울 바다는 바람이 엄청 차고 시리고 또 거기서 또 오는 바다만의 냄새와 분위기가 <laughs> 합쳐져서 되게 오묘한 느낌을 내는 것 같아서 저는 겨울바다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덥긴 한데 그래도 바다는 여름 바다가 아닐까 싶은데요. 겨울 바다는 일단 좀 쓸쓸한 느낌이 들고요. 춥고. 네, 여름 바다는 너무 덥지만 더울 때 이렇게 바다의 시원한 파도 소리를 들으면 귀도 시원해지고 그리고 바람이 불면 또 바닷바람 때문에 아무래도 시원하니까 여름 바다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여름바다와 겨울바다의 그 다른 매력을 다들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산책했어요에서 두 주제로 시민들의 목소리를 좀 들어봤는데요. 부산 MBC 범일사옥 이전 기념 특집 공개방송 현장이었고, 그리고 또 예전 사옥이었죠. 민락동의 광안리 해수욕장에 가서 관광객들 그리고 또 현지 분들도 만나봤습니다. 자, 오늘 두 리포터 쭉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다음 5주차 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여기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산책했어요. 김예지, 김지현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우리 산책할래요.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다음 주 토요일 8시 5분 79번째 산책길에서 먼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서정모였습니다.